할렐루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나는 절대로 예수 안 믿어. 예수가 어딨냐? 예수가 밥 먹여주냐? 이렇게 큰 소리 치던 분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을 잘 믿고 신앙생활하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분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예수님 안 보이던 예수님이 다시 보이게 되어서 나왔을까요? 아니면 직장 안 다녀도 예수님께서 밥 먹여 주어서 교회에 다시 나오게 되었습니까? 그런 것은 아니죠. 예수님 없는 내 삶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괴롭고 힘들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설사 물질적으로 안정이 돼도 마음이 어둡고 괴로우니까 나오는 겁니다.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아무것도, 아무도 없는 것 같아서 외롭고 또 다가오는 죽음의 시간 앞에 두렵고 막막하니까 주님 앞에 나오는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없는 인간의 삶, 예수님이 없는 나의 생활은 내가 아무리 잘났어도 어둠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주님 앞에 나오는 거를 나는 주님께 기어 나왔어요, 이렇게 표현하는 분도 있어요. 내 힘대로 내 마음대로 살려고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은 상처투성이가 돼서 나왔다고 하는 말이죠. 잠언 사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떠난 내 삶이 어둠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한 달, 두 달 예배를 드리고 한 장, 두 장 성경을 읽어가고 한 해, 두 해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의 소원을 담아 기도할 때 우리 주님께서 내 마음 심령 가운데 들어오시고 내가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거예요. 다 시들어서 말라가던 식물이 비를 맞은 것처럼 살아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심령에 기쁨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고 사랑이 생겨서 이제는 다른 사람도 감싸줄 수 있는 넉넉한 은혜의 사람이 되게 된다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 주님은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이렇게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 시든 화초가 물을 얻는 것처럼 심령으로부터 생명이 솟아나서 생명력 있는 삶을 살게 된다고 하는 말이에요. 근데 이 생명이 어떤 생명이냐? 얼마 후에 시들어서 죽는 그런 생명이 아니라 죽음까지도 통과하는 하늘의 생명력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을 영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의 영혼 가운데 심겨지게 되면 그런 성도는 표가 나게 되어 있다는 말이에요. 우리 심령에 예수님이 계시면 그런 성도는 달라요. 뭐가 달라도 다르다는 말이에요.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우리는 구원 얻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 쫓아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 쫓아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것을 담당하리요? 그렇습니다. 주님의 생명이 넘치는 성도는 홍수 같은 환난에도 넘어지지를 않습니다. 죄악의 물결도 그를 더럽히지 못합니다. 육적인 양식이 아니라 영의 양식, 즉 말씀을 사모합니다. 육신의 편안함과 재미, 그것보다 훨씬 더 영적인 기쁨과 영적인 은혜를 사모하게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생명의 향기예요. 생명의 향기는 영생을 얻은 성도들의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생명의 향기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영생을 얻고 생명력이 넘치는 성도의 증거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생명 메시지를 전하는 겁니다. 두 글자로 전도라고 합니다. 우리 김미미 권사님은 오늘 기도 가운데 전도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셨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향기는 감추어둔다고 감추어지지 않습니다. 또 향기를 감추는 사람은 없어요. 냄새를 감추는 사람은 있지만 향기를 감추는 사람은 없다고 하는 말이에요.
구원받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성도는 자신에게서 나는 생명의 향기를 감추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어디를 가든지 주위 사람들에게 생명을 끼치고 나누어주는 삶을 산다고 하는 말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예배를 드리는 우리 시애틀 금란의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향기를 우리 마음속에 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정말 우리의 머리끝서부터 발끝까지 생명의 향기가 뿜어져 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생명의 메시지는 남을 위해서 베풀고 또 희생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생명의 메시지를 전한다고 하는 것은 내 안에 생명이 있고 풍성하다는 뜻이에요. 생명의 메시지를 전하지 못한다고 하는 말은 내 안에 생명이 없거나 있어도 시들시들 꺼져간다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전도의 열매를 맺어야 생명의 향기가 난다고 말씀드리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한 영혼을 교회에 데려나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과 기도와 사랑과 봉사가 부어지는지 이것은 전도를 해본 분들만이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성령의 부어주심이 없으시는, 없이는 안 됩니다. 그러나 전도의 이 성공 여부를 떠나서 끊임없이 전도하는 사람, 어디를 가도 생명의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는 사람, 말로나 행동으로나 생명의 메시지를 보여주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생명의 향기가 넘치는 사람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성경에 보면 어디를 가든지 전도하는 분이 나와요. 어떤 화제가 나와도 그곳에서 복음의 메시지, 생명의 메시지를 전하는 분이 나옵니다. 누굴까요? 오늘 제목 나오잖아요. 누구예요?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한번 쭉 읽어보세요. 복음서 곳곳에 예수님께서 전도하신 모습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전도하시는 모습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시려고 하는데 이 가시는 길에 꼭 거쳐서 지나가는 도시가 있었어요. 그 도시는 사마리아라고 하는 땅이었어요.
한참을 걷다가 예수님과 제자들이 사마리아 지역의 수가라고 하는 우물 곁에 이르시게 됐습니다. 때는 우리 성경에는 여섯 시인데 성경에 나오는 거 플러스 육을 하면 우리, 우리나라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몇 시예요 지금? 열두 시예요. 딱 열두 시 정오입니다. 열두 시 정오에 점심때가 됐어요. 피로하고 배가 고파지셨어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저희가 식사할 것들을 조금 구해올게요. 여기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하고 마을로 들어갑니다. 예수님께서는 피로하셔서 마을 어귀 우물 곁에 앉아 계셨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사막 기후라서 이렇게 한낮에는 아무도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너무 뜨거워서 한낮에는 모두 다, 다 낮잠을 잡니다. 그런데 한 여인이 남들이 다 잠자는 그 시간에 물을 길러 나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가만히 보시더니 말을 거시기 시작하셨어요. 혹시 내가 물을 한 잔 얻어 마실 수 있겠소? 이 여인이 깜짝 놀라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제가 보니까 당신은 이곳 사람이 아니라 유대 사람인 것 같은데 어떻게 사마리아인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지금 남자가 여자한테 말 거는 게 뭐 그렇게 어색한가, 이상한가 생각하실지 모르시겠지만 그 당시 남쪽 유대와 북쪽 이스라엘은 한마디로 견원지간이었어요. 사이가 너무너무 안 좋았어요. 이유는 북이스라엘은 그들이 이, 이방인들과 혼혈 정책을 써가지고 이방인들의 피가 섞이게 됐어요. 그래서 남유대 사람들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바라보기를 짐승과 같은 사람들, 아유 저 사마리아 놈들, 더러운 피가 섞인 놈들, 어떻게 이방 족속과 결혼을 해? 이렇게 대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대 사람들을 바라보는 눈은 어땠을까요? 좋았을까요? 마찬가지예요. 그래, 우리는 이방신 섬긴다. 너희들은 어떤데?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너희들도 하나님 어? 배반하고 우상 섬기잖아. 참 어이가 없네. 이런 관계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니까 여인이 그렇게 물은 거고, 예수님은 생명의 원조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이 사마리아 여인을 어떻게 전도하시는지 네 가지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눕니다. 첫 번째는 먼저 다가가셨다고 하는 거예요. 먼저 다가가셨다.
우물가에 온 여인에게 예수님은 먼저 다가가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만나려고 해도 양쪽 중 누군가가 다가가지 않으면 만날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셨어요? 다가오시지 않으셨어요? 다가오셨어요. 어떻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잖아요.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면서 내가 너희들을 이만큼 사랑해 하고 우리에게 다가오셨다고 하는 말이에요. 예수님도 오늘 이 수가성의 여인에게 먼저 말을 건네십니다. 나에게 물을 좀 주시오. 사실 마음이 오픈되는데 뭐 달라고 하면서 마음 오픈하는 건 어려울 거예요. 주면서 마음 오픈하는 게 쉽지. 내가 물 한 잔 주겠소. 내가 돈을 주겠소. 내가 선물을 주겠소. 그러면 훨씬 더 마음을 열고 가까워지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텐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낮은 모습으로 이 여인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도 권위적인 모습이 아니라, 무엇을 주장하는 모습으로가 아니라 낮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를 만나라. 나하고 얘기하자. 마음의 문을 열고 나를 반겨주면 좋겠구나. 창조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낮고 겸손하게 우리를 대해 주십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신 것입니다. 이 겸손하신 사랑이 먼저 나에게 다가오신 예수님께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요, 주어진 환경에서 주어진 물건을 가지고 전도하셨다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 계세요? 수가성의 여인과 지금 어디서 만나세요? 우물가에서. 근데 그 전도의 도구가 뭐예요? 물이에요. 물. 주제가 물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 물을 가지고 전도를 시작하십니다. 오늘 십 절 말씀을 보니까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또 너에게 물을 달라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도리어 네가 그에게 청하였을 것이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아멘. 이 여인으로서는 좀 이해하기 어려운 얘기를 하세요. 이 무슨 말이야? 물 한 잔 달래더니 지금 뭐, 뭐라 그러는 거야? 그렇죠? 내가 물 한 잔 달라고 그러더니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당신한테 물을 달라고 청해야 된다고요? 그러면 나에게 생수를 준다고요?
이렇게 말은 안 하지만 참 이상한 사람이네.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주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실까요? 이 여인의 처지와 입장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얼마나 물이 필요하면 남들 다 자는 시간에 이 뙤약볕에 물을 길러 나왔을까? 너에게 물이 그만큼 중요하잖아. 물이 그만큼 중요하잖아. 말씀은 그렇게 안 하셨지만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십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나의 주는 물을 먹는 자는 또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의 세 번째 전도 전략이에요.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고 영생의 축복이 있다고 소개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게 핵심이죠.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고 영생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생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생명이 있는 사람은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의 생활 속에 예수님이 살아 움직이는 사람은 전도하면서 사는 거예요. 사실 요즘 세상이 여러분, 자신이 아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그럴듯하게 포장을 하고 또 그렇게 확신 있게 살아가는지 모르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영생이라고 하는, 예수님이 영생이고 예수님이 은혜고 예수님이 축복이라고 하는 확실한 진리, 틀려요 맞아요? 변함없는 진리, 틀려요 맞아요? 너무나도 확실하고 분명하고 정확한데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도 제대로 전하지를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든지 부자든 가난하든 학식 있는 사람이든 그렇지 못한 사람이든 건강한 자든 병든 사람이든 우리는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말이에요. 요즘, 요즘에 세상 사람들이 어때요? 요즘 학부모들이요. 미국은 덜한데 한국은요. 뭐 무슨 학원이 좋다, 무슨 학습지가 좋다, 이거 아주 그냥 속된 말로 빠삭합니다. 아주 훤해요. 너무 잘 알아요. 너무 잘 알아요. 수학은 어떤 학습지가 좋고 영어는 어떤 영, 어? 학원이 좋고, 엄마들이 모이면 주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서로 자기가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확신 있게 얘기를 합니다.
한국에서 목회할 때 우리는 미국에서 영어를 접하다 갔잖아요. 아유, 이 학습지는 이런 게 조금 모자라고 우리 이 학원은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좀 영어가 안 늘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이고, 모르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 학원이 얼마나 좋은데요. 영어 체험이 어떻고 원어민 선생님이 어떻고 막 얘기를. 서울 안 가본 사람이 서울 가본 사람이 이긴대잖아요. 해병대 안 가본 사람이 해병대에 대해서 더 잘한대잖아요. 여러분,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그분들을 욕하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은 핵심과 본질, 그 학원에서 오죽하면 그렇게 자랑하겠어요. 정말 잘하면 그런 거 한마디만 딱 하고 더 이상 얘기 안 해요. 없으니까 그럴듯하게 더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핵심과 이 본질, 이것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확신 있게 주장하는 그런 세상인데 우리는 어떠냐 말이에요. 예수님은 생명이시고 예수님은 영생이시고 예수님은 능력이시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전부이신데 그분만 붙들면 우리의 삶이 정말 편안하고 능력 있는 삶을 살 수가 있는데 가장 확실한 은혜인 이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확신 있게 자신 있게 주장하고 있느냐 말이에요. 아유, 저 사람은 지금 때가 아니야. 아이, 저 사람은 안 돼. 아이, 저 사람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시겠지. 우리가 한마디도 제대로 건네지도 못하고 내가 너무나 쉽게 판단해버리고 내가 매듭지어버리지는 않느냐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복음의 복자도 모르는 이 수가성의 여인에게 자신있게 복음의 핵심인 영생의 축복에 대해서 소개하고 권하셨습니다. 그게 뭐예요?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나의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토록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주님을 마음속에 모신 사람은 세상에 먹는 그 탄산수는 먹고 마시면 마실수록 더 목이 타고 더 갈증나고 더 찾게 되지만 돈 있는 사람이 더 돈을 찾고 명예를 있는 사람이 더 명예를 찾고 권력을 찾는 사람이 더 큰 권력을 찾는 것처럼 더 찾게 되지만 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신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도록 그걸로 만족하고 그것으로 기뻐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고 하는 그 영생의 축복에 대해서 소개하시고 권면하셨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시애틀 금란의 모든 성도들이 우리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품을 뿐만 아니라 이런 예수님처럼 이 복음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증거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전도는 감추어진 상처 문제를 자연스럽게 터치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상처를 터치하셨어요. 이 여인이 마침내 선생님, 그 물을 내게 주셔서 내가 목마르지도 않고 또 물을 길러 여기까지 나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잘하면 분위기가 어때요? 잘하면 복음을 받아들일 태세가 됐어요. 아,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네 남편을 데려오라. 정말 예상치 못한 주문을 하셨어요. 여인이 깜짝 놀라서 저는 남편이 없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남편 문제는 감추고 싶은 상처였다는 말이에요. 여인은 이 문제를 피하고 예수님을 믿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여기서 물러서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술 더 뜨세요. 네 말이 맞다. 너에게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같이 지내는 그 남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까. 여러분, 이 여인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정말 쓰러질 정도로 당황스러웠지만 한편으로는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꼬일 대로 꼬여버린 자신의 인생 문제를 터치해 주시는 그 예수님이 마음이 후련했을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만날 때마다 그 결과만 가지고 정죄하는데 이분은 내가 얼마나 아프고 힘들어서 그렇게까지 했을까? 거기까지 생각했을까? 어머, 나의 인생 문제를 다 알고 계시는 분이 여기 계셨네? 이 여인은 예수님이 다른 말씀하시기 전에 벌써 은혜를 다 받으신 거예요. 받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여인은 그 정도로 자신의 꼬인 인생의 문제에 혼자 괴로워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문제가 그렇게 힘들어, 힘들었던 거예요. 솔직히 이 여인의 잘못도 컸겠지요. 어찌되었든 이제껏 아무도 이 여인을 이해해 주지 않고 정죄했습니다. 뭐 저런 바람둥이가 다 있어 손가락질하면서 어울리려고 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그 상처까지 품으시고 그 상처까지 해결해 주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주위에 인생의 큰 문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너무나 자기 멋대로여서 절대로 예수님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분들일수록 오히려 그 마음속은 외롭고 힘들고 누군가 나를 건져주었으면 하는 영혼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우리가 먼저 편견을 품고 있는 거예요. 지레 겁을 먹고 문제를 터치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아픔이 있는데 상처를 파묻고 아프지 않은 척, 문제가 없는 척 하는 모습으로는 절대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나의 이 문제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문제를 인정해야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신 예수님도 우리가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 주위에 아픔을 감추고 있는 그런 이웃이 있다면 조용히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그 영혼을 위해서 작정 기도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예수님 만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해결되지 못할 문제는 없습니다. 세상에 예수님을 만나서 해결되지 못할 문제는 없습니다. 세상에 예수님을 만나서 해결되지 못할 문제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리입니다. 그 어떤 문제도, 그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만나면 해결됩니다. 살아납니다. 영생을 얻습니다. 주님의 능력 가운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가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그 어떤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 이 상황에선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예수님이 답입니다. 예수님만 만나면, 예수님만 들어가면, 예수님이 인도하시면, 예수님이 주장하시면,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시면 모든 것 다 해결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은 탁월한 전도가셨습니다. 언제든 어디서든 누구에게든지 쉬지 않고 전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도 하나님의 참 백성이 되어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라고 그 복음을 우리에게 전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로 또 제자로 부름받은 우리는 예수님의 이 전도 생활을 본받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유, 목사님 신앙생활은 하겠는데 전도는 못하겠어요. 여러분, 이런 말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생애에서 전도를 빼놓으면 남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우리는 예수님을 전하게 되어 있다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우리의 모든 심령 가운데 예수님이 살아 움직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예수님의 전도 방법 첫 번째는 먼저 다가가셨어요. 다가오기를 기다리지 않고 교회로 당신 발로 오십시오 기다리지 않고 먼저 낮은 모습으로 다가가셨습니다. 두 번째, 주어진 환경에서 주어진 물건을 이용해서 전도하셨습니다. 우물가에서 이 여인의 꼭 필요한 그 물, 그 생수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세 번째, 예수 안에 생명이 있고 영생의 축복에 있다고 하는 이 진리를, 핵심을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상처 문제를, 감추어진 상처 문제를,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 고통의 근원의 문제를 자연스럽게 터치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에서 내가 예수님을 닮아보겠다, 예수님처럼 전도하신 것처럼 나도 전도해 보겠다고 하는 결심이 우리 마음 가운데 충만해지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은 자로서 어디를 가든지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시애틀 금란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심령 가운데